정모 때 일이었어. 정모 때 일이었는데 이제 나는 이제 그 오신 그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술한잔 하고 이런저런 얘기 하느냐고 너무 정신이 없었어 그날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돌리기 언니가 확 뛰어 오는 거 나한테 그랬더니 풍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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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였어 가왜 이렇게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이러는 거였어 가왜 이렇게 빨리 와봐 좀큰 일났어 이러는 거였어 왜 이러고 갔어 우리 풍자지리가 어. 우는 거야. 싸운 게 아니고 일방적으로 조졌잖아. <laughs> 아니 그래가재 제리가 너무 서럽게 우는 거야. <laughs> 이러고 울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놀려가지고 왜? 이랬어. 나는 제리가 술이 취한 줄 알았어. 제리가 처음에 이렇게 막 낯을 가리다가 술을 몇잔먹니까 와! 이러고 돌아다니더라고. 나는 제리가 술이 취한 줄 알고 왜왜왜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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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인데? 이래가지고 얘기를 들었어. 근데 제디가 말을 못할 정도로 이제 막 격해진 거야. 막 <laughs> 언니 야막 이러는 거야. 뭔 일인데? 난리가 난 거지. 나는. 아니, 정말 잘 하다가 왜 마지막에 왜 이래? 무슨 일인데? 이러 있는데 얘기를 한 거야. 옆집에 옆집에 우리가 정말 하는 옆옆집에 옆옆집에 사장이 있는데 여자 사장이 있는데 포차를 하는 사장이래 근데 이 사장이 얼마나 말 그대로 또라인지 모르는 여자야. 동네에서 굉장히 유명한 정말 어, 또라이래 그 사장님이 얘기를 해주는데 사장님이 그러는 거야 저 또라이 떠지질 않다면서 왜요? 그랬더니 저 또라이가 경찰서에 도 블랙리스트로 올라간 사람이고 이 동네에서 안 싸운 사람이었고 그 건물주한테 오죽하면 사람들 청원을 올렸대 저 사람 저 빼주라면서 저 사람 때문에 다 빼겠다면서 막, 이게 난리가 난 거야 동네 쌈딱이야 그래서 뭐, 그 여자가 뭘한 한, 거라고 하는 거야 그뭘 했냐 했더니 그 여자가 이제 안 입고 왔던 거야 어. 그 옆옆 가게가 우리가 정모를 하니까 인원수가 엄청 많고 메뉴가 계속 나오고 하니까 그게 너무 안 입고 왔던 거야 저 가게가 갑자기 장사가 저렇게 하루만에 잘 돼버리니까 그게 안 입고 왔던 거야 음. 근데 이 사장님이 이 사장님이 얘기했는지 누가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방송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음. 저가게 방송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방송 팬미팅을 저기서 하고 있다를 들었다는 거야 그 아줌마가 그래가지고 그 여자가 화장실을 가면서 제리를 보고 음, 엔젤리한테 그랬대 얼마나 유명한 년이 왔으면 이렇게 시끄럽냐면서 내가 얼마나 유명한 사람인지 내 눈으로 봐야 되겠다면서 어 그랬대 그랬더니 아, 왜 그러시냐면서 어? 이렇게 된 거야 이, 이, 그랬더니 그 사람이 제리한테 그랬던 거야 어뭐 매니저 이러면서 어디서 뭐 유명한 년야 뭐다 어, 알바 써가지고 다 그러는 거 내가 다 알아 이렇게 된 거야. 어 그래가지고 제리가 이제 제린 이제 내 욕을 음. 하는 것 같아서 제린이 이제 막 우는 거야. 언니 그런 게 아닌데 왜 그러냐면서 제린 또 착하니까 아무 말 못하고. 그래서 막그 여자가 막 그랬던 거, 얼마나 유명한 연이 왔으면 이렇게 시끄럽고 내가 어떤 연이지 얼굴을 봐야겠다면서. 그리고 무슨 매니저냐면서 매니저가 돈 주고 쓰는 알바에 들어가지고 무슨 매니저를 쓰고. 어. 차, 기가 찬다면서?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제리한테 간 거야. 그래서 제리가 그것 때문에 이제 운물이 터진 거야. 근데 내가 거기서 갑자기 눈깔이 돌더라. 아 그래? 그래서 정확히 얘기해. 그래서 정확히 얘기 들었어. 어, 그래서 내가 사장님한테 갔어. 사장님 제가 다른 게 아니라 이런 일이 있는데요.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 제가 이거 가서 한마디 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봤어. 그랬더니 사장님이 나한테 하는 말이 제발 좀 그렇게 해달라는 거야. 저 여자가 무서운 여자한테는 찍소리 못한대. 나, 나한테 하는 얘기가. 좀기센 여자들한테는 말을 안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자씨가 가가지고 얘기 좀 한번 해달라면서 안 되겠다 면서어 저거 미친년이라면서 막 그러는 거야 아 알겠다면서 그래서 내가 제리한테 얘너 나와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제리한테 좀 화를 냈어 그때 야네가왜 울어 미친년아 너 따라 나와 이래가지고 제리를 데리고 이제 옆 가게를 간 거지 내가 정모하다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시청자들 여러분들 재밌게 드시고 계세요 이러고 제리한테 너 나와 이래가지고 이제 갔어 술집에 갔어 들어가지고 문을 확 열었어. 안녕하세요. 이러고 확 열었어. 그랬더니 그러다 어 어서 오세요에 어까지 나왔다가 내가 젤리랑온걸 보니까 나를 이렇게 보는 거야. 그랬더니 이제 유서방이 쫓아온 거야. 큰일 날까 봐 그래서 이렇게 마시고 있다가 나를 이렇게 보더라고. 이러고 보는 거야. 그러더니 유명한 년 얼굴 보셔야겠다면서요. 네 저예요. 유명한 년이 저예요. 얼굴 보셔야 되겠다면서. 그래서 왔어요. 이러어그랬더니 이러는 거야 가세요 어디에 가요 아니요 저기요 그쪽은 할말 다하고 애다 올려놓고 나는 여기가 한마디 하면 안 돼요 이랬어 그랬더니 갑자기 가시라고요 어디에 가냐고요 나 이제 왔는데 나도 할 말은 하고 할 거야 이랬어 그랬더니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랬더니 어 뭐. 돈을 주고 알바를 쓰고 뭐 어쩌고 저쩌? 장사 안 되는 걸 탓하세요. 이 가게가 왜안 되시는지 탓, 탓, 탓을 하시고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막이랬었대 사과를 하시든가 어 앞으로도 어? 나 여기 있는 동안 내 눈깔이 띄지 마시던가 둘 중에 하나 하세요. 이렇게 된 거야. 그랬더니그 여자가 저기요 미성년자 안 받아요. 이러는 거야 갑자기 그 너무 어이없어. 아 미성년자 같아요. 그래서 아우 그건 감사하고요. 뭐 필요하시면 민증 다 보여드릴게요. 이러면서 내가 얘기를 했지. 그래가지고 나한테 갑자기 한다는 말이 뭐야? 남자야 여자야 이러는 거야. 남자예요. 보시면 몰라요. 남자예요. 누가 보단 남자인데 그걸 왜 몰라. 이러면서 내가 존나 지을했거든 그랬더니 막이라고 있는 거야. 가시라고요. 못 간다고 이랬어. 그랬더니 이러는 거야. 그랬더 저기요. 그 유서방이 그때 갑자기 저기 아줌마 이렇게 된 거야. 너무 심하니까. 유서방이 갑자기 가 <laughs> 사장한테 아줌마 이렇게 된 거야. 그 내가 야 무슨 아줌마야 저기요 할머니 말 똑바라고 사세요. 이랬어 그랬더니 엄마가 너무 남자야 여자야 이러는 거야. 너무 어이없어서 이건 사람이야 미친년이야 뭐야 이러면서 막 존나 질렀어. 어? 남자인 거 보면 모르냐면서 막소리 막 존나 질렀어 내가. 응? 그랬더니 저기요. 어? 남의 모임 와가지고 분위기 파톤이니까 기분 좋으세요 내가 남의 가게 와가지고 손님 앞에서 이질을 하니까 기분 안 좋으시죠 저도 똑같아요 이러면서 내 직원 건드리지 마시고요 알바 아니고요 음 저희 잘 놀고 있으니까 십지나은 나가서 하시고 저는 이제 가볼게요 이랬어 그랬더니 이러는 거야 그랬가 그리고요 어뭐한번더이 어린이한테 욕 듣기 싫으면요 나오셔가지고 저한테 사과하세요 아니 저한테 말고 우리 직원한테 사과하세요 이러고 나서. 미친년 아냐 이러고 내가 확 나와 버렸어. 그랬더니 사장이 이러고 있는 거야. 그우 아씨발이 우리도 데 옆에 제리 표정 따라해줄까? 우리 풍자 제리 표정. 내가 누구야 이러고 확 들어갔거든. 어떤 년이 올렸어? 이러고 들어가니까 제리가 옆에서 <laughs> 내 뒤에서 <laughs> 이진화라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끝나고 나왔어 나와가지고 이제 정보를 즐기고 있었지 다시 그랬더니 내가 담배를 피고 있는데 또온 거야 또 오더니 제리한테 갑자기 야 알바 너 일로 와봐 이러는 거야 갑자기 미친년이 세상에 어 제리한테 야너 알바 일로 와봐 화장실 막힌 거 뚫어 위주려 하는 거야 갑자기 화장실이 막혔대 그걸 제리 보고 뚫으라던 하 거야. 어, 그거 내가 그랬어. 저 미, 그때 과가황 터진 거지저 미친년이 이러면서 야 누가 네 직원이야? 누가 네 알바고? 얘 내가 시켜도 내가 시켜. 어? 말 같졸 병기 막힌 걸왜 우리 직원이 뚫어? 네가 뚫어가가지고 네가 손가락을 넣든 씨발 발가락을 넣든 네가 뚫어. 어따대고 씨발 2년 전에 하면서 오라마라 병기를 뚫으라 말아야. 내가 말을 듣자자니까 듣자 진짜 이랬어. 그랬더니 안 말하나? 안또 그쪽한테 말한 거 아니에요? 이러는 거서. 나한테 말을 해. 이랬어. 그랬더니 막 계속 나를 안 쳐다봐서. 알바 막 계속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나한테 말하라고 그쪽한테 얘기한 거 아니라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한테 얘기하라고 말을 안 해. 그랬더니 유서방이 아 뭔데요, 뭔데요 이랬을때 유서방한테 변기를 뚫어주세요. 또요지하는 거야, 미춘윤이 변기가 막혔어요. 변기를 뚫어주세요. 이렇게 된 거야. 그때가 유서방이 거기서 또 야마가 오던 거지. 저기요 남인 신랑이 어 니네 무슨 경비 관련도 아니고 니네 화장실도 어 뭐 휴지 쳐 넣어가지고 막힌 거를 왜 우리 신랑이 뚫고 내 지분이 뚫어야 돼어말 똑바로 하지 말라면서 어말좀 똑바로 하라면서 그랬더니 나보고 또여자야 남자야 또 유진아가 남자라고 몇번 얘기 누가 보던 남자지 눈가 삐었어 이랬어 그랬더니 안말안해 그랬더니 참, 너한테 말한 거 아니거든 이러는 거야 나한테 가서 난 너한테 말하는 거야 놀러 와 이러고 죽이제막 고거 빡 터진 거야 놀러 와 놀러 와 이러고 그랬더니 이제 뒷걸음질 막 이렇게 치더라 참. 이러는 거였어래이로 와. 그러더니 나도 우리 아들 좀 불러야겠네. 이런 거야. 우리 아들을 불러서 시시콜콜 얘기를 해 봐야겠어. 이러는 거야. 그 아들 님이 좀 불러 봐. 이랬어 내가. 아들 님이 좀 불러 봐. 그종자발이좀 확인 좀 하게. 데리고 와. 이랬어. 그랬더니, 또 우리 아들을 불러야겠어. 뭐 <laughs> <막> 이런 <이러는> 거야. <laughs> 우리 아들을 좀 불러야겠네. 우리 아들을 불러 가지고 얘기를 좀 해야겠어. 내가. 아니, 네 아들 불러 보라고 그러니까 종자발이 확인 좀 하게. 아들 불러. 이랬어. 그랬더니 갑자기 <laughs> 이러고 또 도망가더라. 지네 가게로. 그래가지고 내가 저 미친년 아니야 이러고 줬어 그때가 저 진짜 한번만눈깔띄게면서 진짜 내가 시막 가서 고땡 값을 주서라도 나는 가게 엎어버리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그 사장님이 아 이러다 좀큰 싸움 날것 같다 서 사장님이 경찰을 부른 거야. 경찰을 불렀는데 경찰분이 뭐라고 하시는지 알아? 또저 옆에 있냐면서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난 저기 신고드론 저기 들어가기 가 싫다면서. 경찰들이 오셨는데. 친구가 하루에 두세 번씩 오니까 미쳐 돌아가 있다는 거야. 저렇게 시비를 털고 다니고 욕을 하고 돌아다니고 그런다는 거야. 근데 거기 갑자기 외국인 분이 하나 또 계셨거든. 갑자기 <laughs> 갑자기 이제 그 경찰이랑 막 얘기하고 를 있는데 갑자기 외국인 분이 밖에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야. 뭘 외국인 남또 싸움이 붙은 거야 밖에 있어. 근데 외국인 분이 너무 웃기심 한국말을 너무 잘하시. <laughs> 아줌마 그딴 식으로 살지 마. 내가 얘기 해 줘라. <laughs> 아줌마! 아줌마 또라이야? 아줌마 미친년이야? 이러면서 왜 외국인이라고 나 무시해? 이러면서 갑자기 밖에서 <laughs> 외국인이 갑자기 한국어로 싸우고 있고 난리 버거지게 나는 거같 어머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래고 사장님이 이제 경찰을 부른 거지 경찰을 불렀는데 경찰에 가서 아니 아줌마 도대체 왜 그러시냐면서 어? 왜 처음 온 사람한테 욕을 하고 쌍욕을 하고 어? 뭐 애를 때리려고 그러고 어? 그 옆에 손님을 때리려고 그러고 왜 그러냐면서 이렇게 된 거야 그랬더니 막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여자 갑자기 나오면서 어? 뭐 뭐라 뭐그랬지뭐 경찰들이 이런 아무, 지, 아무 일도 아닌 거에 출동을 하고 하니까 어? 대한민국이 이 모양인 거야! 이러면서 뭐 어? 민중이 지팡이가 아니야 저거는! 이러면서 뭐 행동 똑바로들 하고 사세요 니네 월급 내가 주는 거야! 이러고뭐 유지를 하는 거야 근데 와... 저거 미쳤다 응 저건 진짜 미친년이다 이런 거 신경을 안 쓰고 있었어 그러다가 그러니까 제리한테도 얘 너는 니가 울게 아니다. 이제 제리의 참교육이 내가또 따로 들어갔지. 얘 니가 왜 울어 거기서. 어? 솔직히 얘기 들어가지고 울려는 난데. 니가 왜 울어? 아무리 니가 언니 대신 어? 속상해가지고 운다고 해도 말같지도 않은 소리하지 마. 이러면서 음, 너도 울고 불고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 그래서 제리가 또아 <laughs> 죄송합니다. 언니. 그래서 아 울지도 마. 어? 얘 가가지고 언니가 참교육하는 거 봤지? 이랬어 그랬더니. <laughs> 그럼 된 거지? 이제 울지 마. 재밌게 보내다 가자 제발 좀 이랬었더니 알겠어요 언니 들어와 이러고 또또 제리랑 술 먹고 또 시청자들랑 술 먹고 이러고 놀고 있었어 근데 이제 사장님이 어, 이제 좀 마무리 좀 하자 하자 그러더라고서 그래아 어, 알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어 여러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여기서 사실 마무리 할게요 이러면 뒤 이제 시청자분들 문 열어주고 한분한분 번, 번 택시 가는 걸다 봤어 내가 왜냐면 그 미친년이 그 미친년이 시, 시청자분들한테 시비 걸까봐서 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나가 있었어. 문 밖에. 그래가지고 시청자분들 이제 택시 보러 가시더라고 그래서 택시 타는 거다 보고 앞에서 이렇게 다 보고 있었어. 근데 아니나 달라. 그 미친 형이 쓱 나오더니 인도에서 나를 이러고 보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언니 들어가세요. 어 감사했어요. 들어가세요. 그래서 마지막 시청자분들 딱 태우고 딱 출발하자마자 나한테 욕을 하는 거야. 음. 나한테 욕을 하는 거야. 미친년이? 이러면서 미친년이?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유서방이 나한테 이러는 거야 이랬어 그래서 딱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남자애여자 이러는 거야 갑자기 멀리서 저거, 저거는 저거 남자의 여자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남자라고 몇번 말하니? 어? 그럼 여자라고 해줄까? 그럼 만족이 되겠어 이랬어 여자애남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노래 한곡 부르고 갔어 우리 집 바둑이 막막 지자 이러고 들어왔지. 그랬더니 그냥 엄마 안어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날 정리 쌉하고 그냥 이렇게 집이 들어와가지고 결론은 미친 미친년가 또한한 시간에 사투를 벌였다는 거 정모 때 음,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또라이는 상대하면 안 돼요. 또라이는 상대하면 안 되지. 근데 계속 건드리잖아 근데 여러분, 제가 말하는 거다 장난 같죠? 저 진짜 이렇게 말해요. 우리 집배등이 망망, 아, 지저래! 이러고 들어왔답니까? 그동안 <laughs> <근데> 그냥. <laughs>